주토피움이 원래는 온뜨레피움이라고 식물원이었습니다. 근데 주토피움으로 바뀌면서 동물들도 많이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이 식물원은 차차 갇혀간다고 하고, 바로 제 뒤에 보시죠. 여기 열대 식물들이 있었는데 열대 식물에서 파충류 새 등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메인입니다. 메인 들어가 보시죠. 갑니다.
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우와. 우리 동네 놀러와 티비 왔다고 전문가를 또 소개를 시켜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또 현재 이곳에는 얼마나 많은 동식물들이 있습니까?
네. 지금 현재 저희 백오십 종 정도 되는 동식물들이 있고요.
네.
이제 손님들 오시면은 저희 다 이제 설명도 해드리고, 네, 이제 만질 수 있게 체험도 다 도와드리고, 이제 야외에서는 동물 먹이주기 체험도 하실 수 있는 동물원입니다.
네. 네. 아, 여기 뱀을 혹시 몸에 감아볼 수 있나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A few moments later.
어우, 선생님 무서운데?
제가 먼저 해볼까요?
아, 예, 예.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요, 저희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체험하실 때 가만히만 계시면 저희가 알아서 다 해드립니다, 뱀 같은 경우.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 이거 뭐 체험을 그렇게 길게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림도 없다. 아!
네, 선생님, 자, 이 정도면 충분한 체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뱀이 되게 시원하네요.
자, 이런 친구들은 이제 굉장히 특이하게 생긴 도마뱀들이고 특징이 있는 도마뱀이에요.
네.
이제 유로메스틱스라고 하는 이름이 좀 발음하기도 힘들어서 저도 가끔 꼬이는데 이름에도 도마뱀이고요.
아, 예.
자, 꼬리 쪽 보면은 이제 굉장히 약간 뾰족뾰족해 보이는 비늘로 덮여 있는데, 뭐 실제로는 이렇게 꽉 잡고 놔도 네, 상처를 입힐 수 없을 정도의 이제 꼬리고요. 초식 동물입니다.
아, 순하구나.
네, 완전, 네, 완전 초식 동물이라서 굉장히 온순하고 얌전한 동물이고요. 이 친구들은 저희가 이제 손에 올려드리기도 하고, 이게 꼬리랑 등이랑 느낌 완전히 다르니까 이런 거 이제 체험하게 해드리는 위주로 체험 진행하고 있어요.
음. 아. 자, 이쪽으로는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자, 이제 이렇게 폭포 넘어오시면은 이쪽도 이제 파충류들이 있는데요.
네.
이제 저쪽에서 가장 특이한 거는 이제 물에 사는 거북이들 위주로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카멜레온.
아,
네, 저희 가장 인기 많은 카멜레온이랑 있는 독사도 저희가 두 종류도 이쪽으로 해서 있어요.
카멜레온. 독사도요?
네네네.
일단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독이 있는 뱀이라고요?
네네네.
아, 근데 독사는 머리가 세모라고 들었는데.
일단 이 친구들 독이요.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 독사인데 왜 이러세요?
아, 멈춰!
열어도 되는 겁니까?
네, 열어도 되는 겁니다.
아, 예.
<laughs> 사람들이 이제 독이라고 하면은 <laughs> 굉장히 이제 무섭게 느끼시는데, 자, 벌독도 독이에요.
네. 네.
네, 사람이 찔려도 벌독에 의해서 죽는 경우가 뭐 알러지가 있는 특별한 경우 말고는 없죠.
아. 네네네네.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독이 약한 종류의 뱀이고요.
아.
물려도 약간 붓고 이제 가려운 그 정도 이제 뱀이고요. 한국에서도 애완동물로 굉장히 많이 길러지는 뱀입니다. 독사 있는 쪽 바로 옆으로 해가지고요.
네.
이제 물에 있는 거북이들 작은 애들이랑 이제 양서류, 이제 개구리, 뭐 도롱뇽 이런 친구들이랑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옆쪽으로 바로 넘어가시면은 전갈, 거미 이런 네, 절, 절지동물들이 있어요.
전갈거미?
이제 이런 친구들은 저희가 관찰 쉽게 하실 수 있게 꺼내서 보여드리기는 해요. 다만 이제 독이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만져보시지는 않고요.
아. 음, 전문가가 만지시고 독 있는 동물들은 여러분이 직접 만지시면 안 됩니다. 만지게 해드리지 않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깨랑 독침 관찰 같은 거 시켜드리고, 이제 독이 얼마나 센지 그런 거 이제 쉽게 판별하는 방법들, 네, 그런 거 이제 알려드리고 있어요.
네. 여러분이 찾아오면 이렇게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여러분들께 관찰을 시켜주고 체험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서비스가 굉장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쪽이 바로 이제 저희 곤충존이에요. 네, 곤충들 이제 보실 수 있고요.
아,
네, 곤충들도 저희가 이제 꺼내서 다 설명도 해드리고, 네, 관찰도 시켜드리고, 이제 원하시면 체험도 시켜드리고 있고요.
뒤쪽에 또 많이 있는데 이곳은 어떤 곳입니까?
이쪽은 이제 조류랑 포유류들 체험이랑 이제 해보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네.
뭐 저희 이제 앵무새 같은 거 손에 올려드리기도 하고, 고슴도치 등도 만져보시고, 그리고 먹이 체험관 안에 들어가셔서 먹이 주는 거 체험해 보실 수도 있고요.
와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곳은 새가 날아다니고 있는 곳입니다. 자, 드디어 먹이가 왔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저한테 앉을 거예요. 한번 보세요. 선생님, 먹이 가져오면 안 된다면서요. 제가 싫은가 봐요. <laughs> 왜 저를 피해가죠? 얘들아, 먹이 왔어. 먹이, 먹이. 먹이가 있으면 내려서 앉아서 이 먹이를 먹는다고 우리 선생님께서 이야기하셨는데, 이거 제가 볼 때 남자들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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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이 이제 막 내려옵니다, 여러분. 이곳은 어떤 곳입니까?
계단으로 올라오시면서 양쪽으로 예쁜 표본들을 보실 수 있고요. 위에 올라오시면은 식용곤충으로 우리가 흔히 쓰이는 mealworm, 네, 슈퍼 mealworm, 그리고 뭐 장수풍뎅이 애벌레, 물속에 사는 곤충들 보실 수 있는 곳이고요.
밀엄. 음. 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와, 아니 선생님, 우리 지역에 이렇게 큰 규모의 동식물원이 있는 것도 대단한데 이렇게 많은 종류의 동물들이 있는 게 참 신기하거든요.
네, 네, 네.
야간에는 동물의 휴식을 위해서 야간 개장은 하지 않죠, 이곳은.
네, 야간에는 외부의 동물원만 보실 수 있고요.
아, 네.
이제 실내 동물원은 야간에는 들어오실 수는 없습니다.
자, 혹시 주토피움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동물들 보면서 주의해야 될 점들 뭐가 있을까요?
주의해야 될 점은 저희가 그 앞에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하면서 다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네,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이제 종류마다도 그런 게 조금씩 달라서, 네, 오셔서 저희한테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일단 제가 와보니까 우리 선생님 자체가 너무 친절하셔서 같이 근무하시는 분들까지 친절하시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오셔서 선생님의 설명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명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뭐 그 자부심이 느껴지더라고요. 많이 들어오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주토피움 네, 잘 부탁드리고요. 저희 오시면 항상 친절하게 설명도 잘 해드리고 체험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와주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앵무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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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무새 안녕. 안녕. 대답 좀 해줄래? 다른 앵무새 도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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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돌리고 있는데요. 안녕. 안녕. 제가 싫은가 봅니다.